사진은 그냥 보는 것과 의식적으로 보는 것의 차이를 깨닫게 해줍니다. 우리는 사진 안에 구현되어 있는 욕망의 고유한 속성, 즉 욕망에 새겨진 개별적인 서명을 보게 됩니다. 사진가들은 직관, 절묘한 타이밍, 고유한 관점, 피사체에 다가가는 신중함으로 숨겨진 세계를 보여줍니다. 신기한 것들에 한눈 팔지 않고 당연한 것들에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질문 자체가 답이 되곤 합니다. 궁금증을 갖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성장하고 깨닫게 됩니다. 그냥 보는 것과 의식적으로 보는 것의 차이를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에드워드 호퍼 그림은 워낙 유명하죠. 사진하고 영화 전공하는 학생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교과서 같은 그림입니다. 저도 처음에 에드워드 호퍼의 그림을 보면서 어, 너무 영화로 찍고 싶다, 어, 뭔가 움직이게 하고 싶다 라는 생각을 사실은 굉장히 많이 했었습니다. 또 최근 몇 년 전에는 나름 좀 이슈가 됐었던 에스에스지 광고, 공유와 공효진을 모델로 했던 에드워드 호퍼 그림의 스타일을 어떤 촬영 베이스로 그대로 갖고 와서 좀 아주 신선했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좋은 작품은 그 자체로도 다른 아티스트들한테 어, 아주 좋은 영감을 줍니다. 인터뷰에서 에드워드 호퍼는 나이트 호크스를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 특별히 외롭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아마도 무의식적으로 대도시의 외로움을 그렸을 것이다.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에드워드 호퍼는 이후에 포토리얼리즘 화가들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포토리얼리즘이란 작가가 사진을 연구하여 다른 매체를 통해 그 이미지를 최대한 사실적으로 재현하려고 시도하는 방식, 회화, 드로잉, 그리고 기타 그래픽 매체. 팝아트에서 발전했고 추상표현주의, 미니멀리즘에 반하는 예술 움직임이었습니다. 포토리얼리스트는 카메라와 사진을 이용해서 이미지와 정보를 수집합니다. 이건 마치 중세시대에 카메라 옵스큐라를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던 것과 어느 정도는 유사성을 띱니다.
사진이 현상되면 보통 슬라이드 사진을 말씀드리는데, 예술가는 사진 슬라이드에서 캔버스로 이미지를 체계적으로 옮깁니다. 일반적으로 이는 슬라이드를 캔버스에 투사하거나 전통적인 그리드 기술을 사용하여 수행됩니다. 어, 지금부터는 하루 이십사 시간을 어, 어느 정도 시간대별로 분류해서 평범한 일상생활에서 조금 더 특별한 순간으로 바꿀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인 빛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골든 아워라고 한다면 우리는 보통 일반적으로 일몰을 생각합니다. 블루 아워라고도 보통 이야기를 하죠. 개인적으로는 해가 없다가 해가 뜨는 순간을 가장 아름다운 때라고 생각합니다. 자연에 있을 때는. 떠오르는 태양의 황금빛이 이 세계에 닿을 때 어, 모든 피사체의 질감은 뚜렷해지고 그림자는 선명해집니다. 단순히 해가 뜬다는 사실을 직면한다기보다는 빛이 우리에게 어떠한 존재인지, 그리고 단순히 빛만으로도 내가 행복해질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가장 선명한 시간대이기도 해서 개인적으로는 캠핑 갈 때 항상 일찍 일어나서 요 시간에 커피 한 잔 따뜻하게 마시면서 좀, 음, 아침에 뜨는 거를 즐기려고 노력을 합니다. 풍경사진을 사랑하고 자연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싶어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직접광은 이미지를 더 또렷하고 날카롭게 만든다면 확산광은 이미지를 더 차분하고 안정적으로 보여줍니다. 어, 이런 확산광의 특징은 피사체의 경계를 흐릿하게 만들고 콘트라스트가 줄어들기 때문에 신비로운 느낌을 증폭시킵니다. 아침에 부드러운 햇빛이 창가로 스며들거나 버스를 기다리는 정류장에서의 부드러운 햇빛이 몸에 닿을 때 일종의 유실물 보관소로 우리를 데려다줍니다. 맑고 깨끗한 걸 찍어야 될 때는 아침 햇빛을 많이 찾는 편입니다. 아침에 아주 좋은 빛을 만나면 그건 어떤 걸로도 대체가 안 됩니다. 아침 햇빛은 진짜 오로지 아침 햇빛으로만 대체가 가능할 정도입니다. 십이 시부터 십오 시. 하루 중 빛이 가장 강할 때입니다. 강한 빛은 각도를 강조하고 표면 질감을 끌어내서 시각적으로 사진의 선명도를 극대화합니다. 매우 강렬하기 때문에 피사체는 더욱 세밀하게 관찰해야 됩니다. 이 시간대의 장점은 피사체보다는 빛과 피사체의 그림자가 사진의 주체임을 증명합니다. 인물을 내리쬐고 있는 그 강렬한 빛이 인간에게 미치고 있는 영향, 강렬한 태양이나 타들어가는 더위 등을 표현하기에 적합해서 피사체보다는 오히려 빛 자체의 열기라든지 아지랑이라든지 강렬함 같은 빛에 의한 시각적 표현이 더 중요한 때라고 볼 수 있습니다.
늦은 오후의 빛은 어, 좀 나른하고 좀 포근합니다. 해가 길어지면 당연히 그림자도 길어집니다. 그림자가 땅에서부터 점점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그림자는 매우 길어지고 그림자가 서로의 몸을 가리면서 묘한 긴장감이 형성되기도 합니다. 인물 사진을 찍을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네 시 이후부터는 야외에서 인물 사진을 찍을 때 인물의 얼굴에 닿는 빛이, 태양광이 그 인물이 갖고 있는 피부톤이라든지 질감이라든지 아니면 옷의 표현이라든지 어떤 움직임을 아주 사실적으로 아주 자연스럽게 표현해 줍니다. 단순히 인물의 디테일이 살아나는 것뿐만 아니라 인물의 그림자 또한 부드럽게 넘어가서 인물의 내면 세계를 표현해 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인물 사진의 매력은 빛과 그림자를 통해서 감춰진 내면 세계를 얼굴에 드러내게 해주는 겁니다. 대자연이라고 말할 만한 곳에 한번 가보신 적 있으십니까? 혹은 대자연이라고 말할 만한 곳에서 어, 주위에 사람이 아무도 없는 아주 고립된 경험을 해본 적 있으십니까? 저는 우연찮게, <laughs> 우연찮게 그런 경험들을 좀 한 적이 있는데요. 숲속에서 눈이 펑펑 내리기 시작하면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게 됩니다. 정말 신기할 정도로 일부러 모든 소리를 제거한 것처럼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게 됩니다. 좀 신기한 게 들리는 기능이 삭제되면, 그러니까 청각이 조금 약해지면 시각도 조금 약해지는 것 같아서 눈도 슬로우 모션으로 내리는 것 같은 어, 굉장히 신비로운 느낌을 어떤, 어떤 몸의 어떤 감각적인 변화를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아마 학생들은 알겠지만 어, 제가 수업을 할 때 음악을 꼭 틀어놓습니다. 쉬는 시간이나 수업하기 전에. 왜냐면 그 공백을 참기가 힘들어서, 그 정적을. 근데 이제 음악을 딱 끄고 제가 일어서서 칠판 앞에 서거나 스크린 앞에 서면 학생들이 막 떠들다가도 조용해집니다. 단순히 조용해지는 것뿐만 아니라 애들이 그때부터는 저한테 집중을 하죠. 하루 종일 밖에서 이것 찍어 저것 찍어 막 부지런히 돌아다니다가 해가 딱 지기 시작하는 순간 자연이 저를 봐주는 것 같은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내가 누군가를 본다고 생각했을 때보다 누군가가 나를 오랫동안 지켜보고 있었구나 라는 걸 깨달을 때 내 존재가 조금 더 선명해지기는 하는데요. 저는 자연에 있을 때 그런 순, 그런 경험들을, 어, 그런 순간들을 좀 많이 겪었던 것 같습니다.
또 신기한 건 해가 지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낭만적이 됩니다. 낭만이 뭐냐 라고 물어본다면 낭만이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낭만을 촬영해라 라고 한다면 반드시 해가 지는 이 순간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아주 조용해지면서 또한 불길해지는 느낌 또한 갖게 됩니다. 아마 어두워지는 것 때문인 것 같은데요. 점점 어두워지는 그 풍경이 제 안에 내재된 어떤 깊이에 대한 감각을 자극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 몇 분 동안은 아주 입체적으로 생겼던 그림자들이나 여러 가지 것들이 다 흐릿해지고 깊이 감각이 상실되는 것 같습니다. 그 몇 분 동안, 그 잠깐 동안은 어, 정말로 세상이 좀 평평해지는 것 같고 굉장히 부드러워지는 것 같고 경계가 흐릿해지는 듯한 느낌을 좀 받습니다. 에드워드 호퍼는 무섭고 축축한 대도시의 뒷골목을 매우 고독하고 정적으로 표현했습니다. 현실 세계에서는 접근하기 힘들고 공포의 대상이었던 뒷골목을 그림을 통해서 하나의 연극 무대같이 바꿔버리는 마법을 부리기도 합니다. 브라사이는 매춘부, 노상강도, 갱단이 가득한 파리의 밤거리를 활보했습니다. 저는 파리는 안 가봤는데 음, 밤거리 좀 무서울 것 같습니다. 브라사이는 파리의 밤골목에서 빅 엘버트 갱단을 촬영합니다. 자동차 헤드라이트로 보이는 불빛이 밝게 비추는 모습은 모퉁이에서 무슨 수상한 거래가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사진은 범죄 현장의 실제 사진이고 영화가 아니라 현실이라니까 무언가 조금 더 실감나고 피부에 와닿는 느낌이 있습니다. 밤이 되면 도시는 마치 무대로 변하는 것 같습니다. 진짜 신기한 건 밤이 되면 아주 많은 게 변합니다. 저 방에는 누가 있을까요? 낮에는 궁금하지 않던 것들이 밤이 되면 궁금해집니다. 관심 가던 건축물의 디테일은 어둠 속으로 사라지고 창문 안쪽에 상상력이 드러납니다. 길은 텅 비게 되고 도시는 고요해지고 시간은 평소보다 느리게 흐릅니다. 사진가에게 깊은 어둠이란 좀 미지의 영역 같은 어떤 풍요로운 느낌도 분명히 있습니다.
어릴 때는 조명에 관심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비싼 조명도 갖고 싶었고 그 화려한 조명을 쓰는 것들을 통해서 하, 사진 잘 찍는다 라고 늘 생각을 해왔죠. 인공광이 피사체를 집중시켜주는 거는 분명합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곳에 그림자를 정확히 만들어주고 내가 원하는 곳에 빛을 제공함으로써 내가 의도한 사진을 어, 만들 수 있다는 거는 분명히 장점입니다. 사진의 본질은 시각적 구성에 있는 것이 아니라 감각의 질에 있다라고 말한 적이 있거든요. 피사체의 질감 표현과 현실 세계의 리얼리티를 표현하는 데 있어서 자연광만큼 좋은 게 개인적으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자연에서 느껴지는 이 빛의 질감을 이해할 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사진을 더 잘 찍을 수 있는, 혹은 사진 이외의 것들, 혹은 사진 너머의 것들까지 보여줄 수 있는 사진을 찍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조명은 내가 만들어내는 세계라면 자연광은 이미 만들어진 세계에 내가 부품으로서 존재하기 때문에 어떤 퍼즐 한 조각 들고 인생을 바라보는 것 같은 느낌이지만 그 퍼즐 한 조각 들고 있을 때 그 설레이는 느낌, 그 가슴 떨리는 느낌은 정말 자연에서밖에 줄 수 없는 거겠죠.